경주거리 1000m 국산 4등급 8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에이스 솔롱고 출발이 좋았습니다. 5번 우나카비오와 3번 에이스 솔롱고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10번 교룡운호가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5번 우나카비오 여전히 앞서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굴참나무숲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1번 굴참나무숲 선두입니다. 1번 굴참나무숲 선두에 바깥쪽에서 치고 들어오는 2번 언디피티드.
말은 괜찮았어요. 말은 괜찮은데 직전에도 너무 늦발했는데 오늘도 약 3대 편차라고 약간 앞에가 되게 빨라가지고 그나마 호흡을 계속 돌려줬던 게 승리의 요인이었고 말과 말 사이를 뚫는 걸 되게 무서워하는 말인데 오늘은 이겨내더라고요. 제가 올해 처음 라이드 기승이 오늘이에요. 네.
오랜만에 타기도 하고.
한 3주 반 넘게 쉬었거든요. 그냥 좀 아프기도 했고 컨디션이 너무 다운돼 있어가지고 조금 리프레시 시키고 다시 나왔어요. 조교 때부터 괜찮다고 생각했었어요. 내심 기대를 했는데 경주가 센 경주였어요. 근데 아나운서님 말처럼 얻어 걸린 것도 전 없진 않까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말이 끝까지 이겨주고 싸워줘서 고마웠던 것 같습니다. 대놓고 말하긴 그런데 제가 작년에 너무 기승 뭐라고 하지 그것을 정주도 많이 먹고 기수 교체도 많았어요. 근데 올해는 최대한 기수 안 다쳐가지고 기수 교체도 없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